여러분 하이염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활 세팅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원래는 아티어가 속성별로 장착 가능한 병이 정해져 있었지만 이제는 내가 원하는 속성에 원하는 병으로 만드는 것이 가능해서 무조건 거극 아티어가 종결이 되었습니다. 활은 공격 격화는 접격병, 회심 격화는 강격병, 그리고 속성 격화는 관통병으로 고정되게 변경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강격병은 애매해서 취향에 맞아서 이거를 꼭 선택해야 되는 것이 아니면 저는 접격 또는 관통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관통병도 사실 고그마지오스 같이 거대한 몬스터가 아니라면 그렇게 막 딜 포텐셜이 높다고 하기가 애매해서 웬만한 상황에는 접격병 정도를 추천하고, 고구마를 내가 잡겠다 하면 불이랑 용속성 정도만 관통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복원 보너스의 경우 회심 세팅을 하실 경우 기초공 3에서 4, 나머지 회심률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속성 세팅을 하신다 하시는 경우 기초공 2에서 3, 나머지 속성을 해주시면 돼요. 기초공 2랑 속성 3개가 평균적으로 딜이 조금 더 높다고 나옵니다. 고그마지오스 시리즈 효과로 속성치를 올려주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도 거극 스킬은 거극룡, 흉조룡 또는 화룡을 뽑는 것을 추천하고, 속성 세팅은 위에만 있는 것만 하나만 챙기면 완성이 되는 수준이라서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만약 주인의 혼을 넣은 세팅을 하실 생각이면 주인의 혼 플러스 해룡, 주인의 혼 플러스 흑식룡, 아니면 주인의 혼 플러스 거극룡을 뽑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기 스킬은 내가 깡딜 비중이 높다 하시는 경우에는 슈퍼회심이랑 속성 강화 그리고 강사 강화를 챙겨주시면 되고, 내가 속성이 중요한 몬스터다 하시면 속성 강화, 차지마스터 그리고 강사 강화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아니, 회심을 안 챙긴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활이 이번에 속성치 버프를 받고 속성 효율이 증가하는 고그마지오스 4 시리즈 효과 덕분에 속성치를 그냥 단순히 올려주기만 해도 회심 세팅만큼의 딜이 나옵니다. 이제 오히려 고그마지오스한테는 속성이 더 세게 나와서 속성 세팅이 오히려 더 센 몬스터들도 있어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고어 2, 고어 2, 3주인 같은 회심 세팅이 더 좋을 수도 있으나 전제 조건이 역회심이 없는 무기 플러스 완벽하게 뽑은 시리즈 플러스 그룹 스킬이라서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반면 4고그 세팅은 그냥 쓰면 됩니다. 무기에 회심이 안 붙기만 하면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요약하면 속성 세팅에 한해서는 4고그가 회심 세팅들보다는 가성비 면에서 훨씬 좋고, 네, 그리고 활은 속성 무기죠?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우선은 고그마 시리즈 스킬을 안 붙인 세팅들부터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2고어 3주인 세팅입니다. 무난한 공격력과 부족한 회심을 2고어로 올려주는 세팅으로 무기에 회심을 좀 붙이고 후속으로 회심 관련 스킬들을 챙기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4고그 세팅으로 4고그를 챙겨서 속성치를 매우 올려준 세팅입니다. 사실 요 정도만 해도 굉장히 쓸만한 세팅이라서 시리즈 스킬 뽑기 막 그런 거를 억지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것만 쓰셔도 됩니다. 반대로 요렇게 자결화를 넣은 세팅도 가능합니다. 스킬 하나 붙인 세팅들로는 앞서 설명한 고그 4 세팅에 자결화나 흉조룡을 붙이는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거극룡이 나왔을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흉조룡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화룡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스킬을 둘 다 붙인 세팅들로는 흑식룡 또는 라기아가 나오실 경우 가능한 2흑식룡 2라기아 3주인 세팅으로 회심률을 많이 보하해준 세팅이라 슈퍼 회심을 통한 딜 상승을 노려주세요. 해룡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4고어 3주인 세팅으로 앞선 세팅보다 공격력이 높지만 회심률이 조금 낮기 때문에 신경 써서 무기에 회심을 조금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거극룡 플러스 주인의 혼이 나왔을 경우 가능한 2고그, 2고어 3주인 세팅으로 회심이랑 속성 둘 다 어느정도 보완한 세팅으로 속성이랑 깡딜 둘 다 유효한 몬스터한테는 4고그 세팅보다 딜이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세팅도 흑식룡 플러스 주인의 혼이 나올 경우 이런 식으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극룡 플러스 주인의 혼이 나온 경우 가능한 4고그 3주인 세팅으로 사실 이 세팅은 앞선 4고그 세팅들보다 자결화 차이로 인해서 미세하게 딜이 떨어지는 대신 근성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뽑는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노리고 이것을 뽑는 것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